예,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어려워도 주님이 말씀하신 자리에 머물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한 작은 마을에 신실하게 예수님을 믿는 한 가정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이 마을에 도시 개발 사업이 발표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 마을이 도시 개발이 된다는 그것이 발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소식이 들려오자마자 마을 전체가 아주 들썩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어떤 생각에서 들썩였을까요? 우리도 이제 큰 보상을 받고 이제 좋은 집에 가서 좀 살 수도 있겠고 도시에 가서 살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사람들이 먹었습니다. 어, 그리고 드디어 보상이 시작되었습니다. 집집마다 보상금이 지급이 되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예수님을 믿는 그 성도의 가정에는 보상팀이 오지를 않는 거예요. 알고 봤더니 그 집만 경계선이 되어서 보상에서 제외가 된 겁니다. 제외가. 그 집 전까지만 이제 보상에 들어갔고 재개발 지역이 됐고요. 그 집은 보상에서 제외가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모든 이웃들은 거액의 보상금을 손에 쥐고 다 도시로 떠났습니다. 그러나 그 가정은 아무런 보상도 받지 못한 채 그 마을에 홀로 남아야 했습니다. 이 성도의 가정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참 마음이 힘들었을 것입니다. 아, 때로는 억울한 마음도 들고 답답한 마음도 들고 그러다 보면서 하나님께 또 섭섭한 마음이 막 드는 거예요. 하나님, 도대체 왜 우리 가정만 제외가 됐습니까? 우리 가정이 왜 포함이 안 됐습니까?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도 원망 섞인 말을 하게 되었어요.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보상받고 떠난 가정들의 소식을 이렇게 듣게 되었습니다. 그 소식을 듣게 됐는데 어떤 소식이 들렸냐면 어떤 집은 거액의 보상을 받은 후에 도박 중독에 빠져갔고요. 순식간에, 순식간에 이 보상금을 다 잃어버리게 되었고, 어떤 집은 유흥과 쾌락에 빠져서 돈을 흥청망청 쓰다가 빈털터리가 된 가정도 있었고, 그리고 어떤 가정은 재산 때문에 다투고 싸우다가 부부가 서로 이혼하는 그런 일이 일어나고, 또 어떤 가정은 또 재산 때문에 다투고 싸우다가 이것 때문에 또 병에 걸려갖고 고통받는 그런 가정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 소식을 듣고 여러분, 처음에는 참 부러웠는데, 그런데 그 길이 사실은 파멸의 길이었던 것을 나중에서야 알게 되었어요. 반면에 보상받지 못한 이 가정은 어떻게 됐냐면, 비록 가정이 풍족하지는 않았지만 자녀들이 예수님 안에서 건강하게 잘 자랐어요. 자녀들이 건강하게 자랐고 그 가정은 늘 웃음이 끊이지 않는 그런 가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이 가정이 이제서야 깨달았어요. 아, 하나님이 왜 우리를 이 자리에 머물게 하신 이유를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이 자리에 머물게 하신 이유가 은혜였다는 사실을 이 사람들이 깨닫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가나안의 흉년이 들자 이삭은 애굽으로 내려가고자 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어요. 이 절에 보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삭이 애굽으로 내려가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있으라고 명령한 그 땅에 그대로 머물러라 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상황이 힘들고 어려워지면 벗어나고 싶은 게 사람의 보편적인 마음이에요. 상황이 힘들고 어려우면 그 자리를 벗어나고 싶어요. 그리고 어딘가 더 좋은 곳이 없나 이렇게 기웃거리기도 합니다. 애굽이 풍성했던 것 같아요. 애굽이 풍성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삭이 애굽에 가서 먹을 것을 좀 얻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이삭에게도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사람은요, 눈에 보이는 대로 따라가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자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인지, 사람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어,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떠나라 그러면 떠나고, 멈춰라 그러면 멈추고, 머물라 그러면 머물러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해야 될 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려움을 당한 이삭이 애굽으로 내려가고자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씀하셨고 거기 머물러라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이 책임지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여기에 말씀에 내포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책임지시지 못하시는데 거기 머물러라 하겠습니까? 정말 흉년이 들고 먹을 것이 없고 어, 어떻게 보면 굶어 죽을 수도 있는 상황과 형편 속에서 하나님이 애굽으로 가지 말고 거기 머물러라라고 말씀하신 이유는요, 하나님이 책임지시겠다는 거예요. 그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들었던 이삭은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여러분, 육 절과 팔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였더니, 또 이십육 장 팔 절에 보면 이삭이 거기 오래 거주하였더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애굽으로 내려가지 않고 하나님이 머물라고 하는 곳, 하나님이 있으라고 하는 곳, 그곳에 이삭이 머물러 있었다는 것을 여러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려울 때 하나님이 떠나지 말고 그냥 거기에 머물러 있어라 라고 말씀하신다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겠다는 거예요. 내가 너 인생 책임져 줄게. 내가 너 인생 내가 어, 책임져 줄게 하고 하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뜻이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뜻을 여러분 이삭은 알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머물러 하는 곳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랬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이삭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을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첫 번째는 환경을 초월하는 축복이 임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일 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흉년이 들었습니다. 흉년. 가나안 땅에 흉년이 들었습니다. 가나안 땅에 흉년이 들어서 먹을 것이 없는 겁니다. 먹을 것이 없는 그런 상황이 온 거예요. 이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내가 머물라고 하는 그 땅에 머물러라, 애굽으로 가지 말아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이삭이 순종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여러분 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백 배나 얻었고, 백 배를 얻었답니다. 백 배. 여러분, 가나안 땅에 흉년이 들어서 이삭이 애굽에 내려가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 거기로 가지 말고 내가 머물러 있으라고 하는 그 땅에 머물러라 라고 얘기했을 때, 어려웠을 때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고 말씀했죠. 그랬더니 이삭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역사가 일어났다고요? 농사를 지었는데 백 배의 열매를 맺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삭이 농사를 지은 블레셋 땅 그랄 땅은 박토입니다. 박토. 이 박토는 어떤 땅이냐면 매우 메마르고 거친 땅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거칠고 메마른 땅에서 이렇게 백 배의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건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이삭이 순종했더니 하나님께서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셨던 것을 여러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환경을 초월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주석가 노빈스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당시 블레셋 땅의 조건과 다른 사람들의 수확량을 비교해 볼 때 이삭의 백 배 수확은 파격적인 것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이 역사한 거죠. 하나님이 쏟아 부어주신 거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니까요, 백 배의 열매를 맺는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 일어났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어, 여러분, 이 만약에 이 블레셋 사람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을 볼 때 부럽지 않았겠습니까? 어떻게 이 사람이 백 배의 열매를 맺었는지. 그러면서 이 사람에게 농사의 비법을 물어보지 않았겠습니까? 아니, 어떻게 농사를 졌길래 백 배의 열매를 맺었습니까? 라고 이 이삭에게 물어봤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어떤 농사법이 아니라 이삭이 백 배의 열매를 맺을 수 있었던 것은 딱 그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이삭은 순종한 거예요. 그 이유를 말할 수 있는 거죠. 이삭이 뭐라고 말할, 말할 수 있었겠습니까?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셨고 나는 순종했습니다. 순종했더니 이와 같이 역사하셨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삭이 말할 수 있었겠죠. 어, 서울의 한 교회 집사님이 커피에 진심이신 분이 계셨습니다. 아, 이분은 커피를 제대로 배우기 위해서 이탈리아까지 가서 유학을 했습니다. 유학을 해서 커피를 배워왔습니다. 커피 내리는 건, 이 커피 원두를 어떻게 이제 어디서 이제 구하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이렇게 배워와서 이탈리아까지 가서 유학을 해서 이제 커피를 만드는 것만큼은, 커피를 내리는 것만큼은 이 사람이 되게 자신감이 있었어요. 그래서 한국에 돌아와서 커피 전문점을 차렸습니다. 커피숍을 딱 차렸는데 오픈했습니다. 여러분, 기대감이 있지 않겠습니까? 자신이 커피 전문, 어, 전문적으로 배웠고 이탈리아 가서 또 그것도 배워왔고 커피 내리는 것만큼은 누구보다 자신감이 있어서 커피숍을, 커피 카페를 딱 열었는데 장사가 안 되는 거예요. 너무 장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다려봤습니다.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기다려봐도 손님이 별로 없는 거예요. 막 그 뭐 어떻게 어떻게 보니까 뭐 가게세도 낼 수도 없고 생활도 되지 않고 막 이런 상황이 이분에게 펼쳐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이 너무 낙심돼서 하루는 가게 문을 열었는데 그날도 손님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너무 낙심이 돼서 하나님 앞에 하소연을 한 겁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정말 이렇게 하면 제가 어떻게 살겠습니까? 어떻게 살 수 있습니까? 라고 하면서 낙심하고 좌절하면서 이분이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면서 펑펑펑 눈물을 흘리면서 막 기도했습니다. 한참을 기도하는데 이분에게 하나님의 평강이 임했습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이렇게 임했어요. 마음에 임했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분이 이런 마음이 든 겁니다. 장사가 안 돼도 두렵지가 않은 거예요. 장사가 안 돼도 마음이 평안하고 마음이 기쁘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이 이분에게 있었습니다. 그 후에 뜻밖의 일이 일어났는데 어느 날 대기업의 한 간부가 그 카페에 와서 커피를 마시고 너무 맛있다는 것을 이분이 감탄했어요. 너무 감탄하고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이런 마음이 드는 겁니다. 아, 이분을 우리 회사에 이 카페를 내면 좋겠다. 우리 회사 건물에다가 카페를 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들어서 이분한테 제안을 했습니다. 아니, 커피를 마셔보니까 정말 맛있습니다. 어디서 이런 커피를 마셔본 적이 제가 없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이 커피를 우리 회사 건물에다가 이 커피숍을 내면 어떻겠습니까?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하나님이 기도하신 기도에 응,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응답받은 그 기도의 응답인 것을 이 사람이 깨닫고 어, 그 뒤에 대기업에 이 커피숍을 내기, 내게 되었습니다. 어, 그랬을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커피숍이 너무 잘 됐고 체인점을 여러 군데 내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분은 어떻게 됐냐면 커피 교육 강사로 지금 활동하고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분이 엄청난 부를 이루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분이 하나님을 의지했더니 어떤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환경을 초월해서 잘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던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힘들고 어려워도 여러분, 우리가 환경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하나님을 의지하심으로 여러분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바라봐야 될 분은 누굽니까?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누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까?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환경을 바라보고 우리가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개인의 능력을 초월하는 축복이 그에게 임했습니다. 육 절에 보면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삭이 블레셋 그랄 땅에 거주하였더니. 여러분, 농사를 잘 지으려면 그 지역의 기후를 알아야 되고 또 토양도 잘 알아야 되고 그리고 경험이 풍부한 사람들의 조언도 들어야 되죠. 그런데 이삭이 갔던 그 블레셋 그랄 땅은 아무런 연고도 없는 곳입니다. 아는 사람도 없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삭은요, 농사를 지어본 사람이 아니에요. 농사를 지어본 사람도 아니고요. 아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삭이 홀로 거기서 농사를 지었는데 어떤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여러분, 개인적인 능력을 초월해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심으로 백 배의 열매를 맺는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 일어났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것에 우리가 좀 주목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날 성공하기 위해서 개인적인 능력이 많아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스펙을 많이 쌓아야 된다 그러죠. 여러분, 청년들 어, 뭐 직장에서 성공하기 위해서 직장에 좋은 곳에 들어가기 위해서 스펙을 쌓아야 된다고 막 얘기해요. 스펙. 여러 가지 스펙도, 영어도 영어도 잘해야 되고, 뭐 언어는 한 몇 개쯤 해야 되고, 뭐 이런 컴퓨터도 따야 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스펙들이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것들만 있다고 사람이 성공하는 건 아니에요.
이것들을 다 갖췄다고 해도 성공 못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습니다. 반면에 개인적인 능력이 부족하다고 해도 성공할 수 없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길을 여시면 막을 자가 없어요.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막을 자가 없습니다. 사람의 인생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거든요. 하나님이 때에 맞게끔 하시고 사람들을 잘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시며 사람들도 붙여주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면요, 여러분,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개인의 능력이 조금 부족할지라도 잘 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요즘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이런 얘기 여러분 들어보셨죠? 금수저, 은수저, 동수저, 흙수저 이런 얘기를 합니다. 금수저는 뭐냐면 부모가 오십억 이상의 재산을 갖고 있는 그런 가정에서 태어난 사람입니다. 태어나 보니까 부모님이 삼성그룹의 회장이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태어나 보니까 아빠 엄마가 삼성그룹의 회장이에요. 그런 사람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금수저라고 합니다. 이런 사람들을. 부모가 오십억 이상의 자산가고 자녀가 대학을 졸업해도 굳이 일하지 않아도 먹고 살 수 있는 재산이 그 가정에 있는 거예요. 이런 사람을 금수저라고 합니다. 금수저. 은수저는 뭐냐면 경제적으로 아무 어려움 없이 결혼할 때 부모가 아파트 한 채 정도는 사줄 수 있는 그런 집안. 그런 집안이 바로 은수저입니다. 동수저는 뭐냐면 대부분의 한국, 한국의 가정이 이 동수저인데 서민 가정입니다. 서민 가정. 부모가, 아, 부모가 작은 집 한 채를 갖고 있고 약간의 저축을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자녀의 대학금 등록금은 어, 대줄 수 있지만 그 이상은 해줄 수 없는 가정. 그게 바로 동수저 가정이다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흙수저는 어떤 가정입니까? 고아이거나 혹은 부모가 자녀, 부모가 자녀가 성인이 된 이후에 아무런 경제적인 도움을 주지 못하는 그런 가정. 그게 바로 흙수저라 그래요. 흙수저. 어, 여러분 이게 참 이런 얘기를 들으면 참 씁쓸하죠. 사람을 가진 배경으로 나누고 또 태어날 때부터 이미 인생의 승패가 좌우되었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사회적으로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 이거 아십니까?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은요, 하늘 아버지를 우리가 아버지를 두고, 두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천수저를 가진 사람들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천수저입니다.
여러분, 금수저가 위대합니까? 천수저가 위대합니까? 천수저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신 사람, 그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책임져 주는 사람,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시고 하나님께서 그 가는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여러분, 이 사람이 바로 이삭이었어요. 이삭. 여러분, 이삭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죠. 그리고 그 아버지 때부터 하나님을 믿었던 그런 가정이죠. 하나님을 믿은 가정이에요. 이 사람은요, 기근의 땅에서 농사짓기 힘든 그랄 땅에 살았지만 인간적으로 계산하면 여러분, 이 사람은 잘 되지 못하는 그런 상황 속에 놓여 있었지만 하나님이 그에게 축복해 주심으로 잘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 일어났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자신의 능력만 바라보지 마시고 복 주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내, 나에게는 능력이 없어요. 나에게는 재능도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복 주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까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여러분, 하나님은 반드시 축복한다는 사실을 오늘 이삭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을 꼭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저는요, 우리 둔포침례교회 제가 올 거라고 생각 못했어요. 저는 이 둔포침례교회 제가 담임 목사로 올 거라고 전혀 생각을 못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역사하셨고 하나님이 도와주셨습니다. 저는요, 우리 김정훈 원로 목사님 잘 몰라요. 김정훈 원로 목사님도 저를 잘 몰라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어떻게 이 교회를 올 수 있게 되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셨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요. 제 인생을 되돌아보면요, 저는 가진 거 별로 없어요. 공부도 많이 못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가는 길이 열어주실 때가 많았어요. 하나님께서 그때그때마다 가는 길을 열어주시고요, 또 돕는 자들을 붙여주시고요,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 둔포교회에 와서 여러분 좋은 성도님들 만나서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렇게 목회를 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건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역사하신 거예요. 여러분, 제가 가진 것이 많았어요. 제가 가진 능력이 많았기 때문에 아닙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 하나님이 나의 길을 열어주신 겁니다. 하나님이 내게 가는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역사하셨다는 사실을 제 인생에서 저도 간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낙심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신 사람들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얘기할 때 나는 금수저야, 은수저야 이렇게 얘기할 때 여러분 뭐라고 얘기하셔야 됩니까? 나는 천수저야 라고 이렇게 얘기해야 돼요. 못 알아듣거든 확실하게 얘기하세요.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있는 사람이야. 하나님이 나를 책임져 주시는 인생이야 라고 하면서 여러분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인간의 연약함을 초월하는 축복이 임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칠 절을 보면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 대하여 물음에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으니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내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더라. 이삭은 연약했습니다. 아, 이삭은 살아계신 하나님보다 당장에 눈에 보이는 그 이방 족속들이 두려웠던 거예요. 이 그랄 땅에 있었을 때, 이 블레셋 땅에 있었을 때 그 아내 리브가가 너무 예쁘게 생겼습니다. 너무 예쁘게 생기니까 그 아내를 취하고 자신을 죽일까 봐 너무나 두려웠던 거예요. 그래서 아내를 아내라고 말 못하고 누이라고 얘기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참 이게 희한한 것은 아버지 아브라함도 이랬거든요. 어떻게 이것까지 똑같이 닮는지 모르겠어요. 아버지 아브라함도 사라를 자기의 누이라고 얘기하고 아내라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근데 아버지가 했던 것을 어떻게 이삭도 똑같이 행하거든요. 근데 이 참 모습이 참 이게 참 신기한데 어, 아버지를 아들이 닮아가는 것 같아요. 아버지를. 어, 이 그랬던 것 같아요. 이삭이 두려워서 아내를 아내라고 말 못한 거예요. 여러분 참 이게 너무 안타까운 일 아닙니까? 자기가 죽을까 봐 너무나 두려웠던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에게 아내를 아내라고 소개해야 되잖아요. 근데 아내를 아내라고 소개 못한다고 한다면 여러분 이거 정말 남자로서 자존심 구겨지는 일 아닙니까? 정말 자존심 구겨지는 일이고 그 아내는 또 어떻겠어요? 아내는 마음이 상하죠. 마음이 상하는 일들이 일어났을 거예요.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이삭이 너무 두려워서 그 블레셋 사람들한테 자신이 죽임을 당할까 봐 너무 두려움이 크니까 이 사람이 사람들을 속였어요. 이 리브가를 뭐라고 했냐면 내 아내가 아니고 내 누나입니다, 누나라고 이렇게 속였습니다. 그래서 리브가가 너무 이쁘니까 이 리브가를 아내로 맞이하려고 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다 막으셨잖아요. 나중에 이것이 발각이 돼서요, 이 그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 아비멜렉에게 부끄러움을 당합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요, 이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나중에 이삭을 죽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어떻게 했냐면 자신이 나서서 이삭과 리브가를 지켜주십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하나님이 역사하신 거예요. 그가 인간적으로 연약하고 부족했지만, 연약함이 여러분 드러났지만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실수할 때 너무나 많잖아요. 내가 실수할 때 너무나 많습니다. 인간적으로 또 직장에서 일하다 보면 또 실수할 때도 있고 또 크게 실수할 때도 있고 그럴 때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 군대 생활하면서 육군단에 있었거든요. 육군단 수송부에 있었거든요. 그때 제가 운전 면허가 없었는데 운전은 할 수가 있었어요. 운전은 거기 이제 부대 안에서 어, 이 원스타 그 찝차를 끌고 오라 그러더라고요. 원스타 찝차를 끌고 끌고 정비하라고 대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시레트 시레트 이렇게 좀 이렇게 낮은 곳에다가 이게, 이렇게 어, 이 찝차는 안테나가 이렇게 높잖아요. 그러니까 또 이렇게 별 하나짜리 안테나는 또 이렇게 되게 높아요. 그래서 이걸 이게 안테나를 접으면서 시레트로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제가 뭣도 모르고 그냥 뺐다가 안테나가 다 부러졌어요. 안테나가 다 부러져 갖고 그걸 가지고 나간 거예요. 어떻게 됐겠습니까? 저 영창 가야 되는 거예요. 영창. 아니, 이놈의 자식이 그 찝차를 끌고 오라 그랬더니 지금 바빠 죽겠는데 지금 어? 어 이게 지금 나가야 되는데 안테나를 다 부러뜨려 갖고 지금 온 거예요. 여러분, 저 영창 가야 됩니다. 영창. 근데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냐면 그 정비관님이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 그 제가 신학생인 걸 아셨어요. 그래갖고 이분이 아무 말도 못 하더라고요. 아무 말도 못 하고 그냥, 그냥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다른 차를 빨리 해갖고 예, 빨리 출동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 일들을 보면 제가 실수했잖아요. 여러분, 그 영창 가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 여러분 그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안테나 부러뜨려 갖고 빨리 나가야 되는데 그런 일이 벌어졌으니 영창 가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영창 안 가고 하나님의 은혜로 무마가 되어지는 그런 역사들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때로는 인간적으로 실수할 때도 있고 연약함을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연약함 속에서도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질그릇 같은 존재예요. 질그릇. 그래서 너무나 연약해요. 부딪히면 쉽게 깨지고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여러분, 이 질그릇과 같은 존재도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나의 연약함 때문에 때로는 낙심하고 좌절할 때가 너무나 많죠. 그때마다 나를 바라보지 마시고 우리 주님을 바라보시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를 도와줄 분은 누굽니까? 바로 천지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 한 분뿐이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면 인간적인 연약함도 초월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삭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삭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삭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의 연약함도 초월하게 하시는 역사가 일어났던 것을 여러분 살펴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이삭은 어려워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그 땅에 머물러 있어서 하나님께 축복을 받았습니다. 어떤 축복을 받았습니까? 여러분, 환경을 초월하는 축복을 받았고 능력을 초월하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또 연약함을 초월하는 축복을 그가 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힘들고 어려우면 은혜의 자리를 벗어나고 싶죠. 그리고 교회를 멀리하고 싶죠. 여러분, 그러면 안 됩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은혜의 자리를 지켜야 됩니다. 기도의 자리를 지켜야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자리를 지켜야 돼요. 이것이 축복의 자리라는 거 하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삭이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더니 이런 백배의 축복을 누렸던 것처럼 오늘날 이 말씀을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 무엇입니까? 지금 여러분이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이 머물라고 하는 곳에 머물라는 거예요. 특별히 은혜의 자리에 머물르셔야 돼요. 축복의 자리에 머물르셔야 돼요. 그 자리를 떠나지 마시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셔야 돼요. 하나님을 의지하셔야 돼요. 그러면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하나님이 축복해 주셔요. 반드시 축복하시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자리에 머물러 순종할 때 우리는 축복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